오늘 Makeup은 먼저 비비크림을 발라줄게요. 피부가 약간 민감해서 먼저 보습제를 발라줄게요. 그리고 그것은 또한 장벽으로 매우 잘 작동하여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이 피부에 너무 많이 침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많이 적용할 것이기 때문에 먼저 할 것입니다. 이제 피부 전체에 블렌딩하고 바깥쪽 모서리와 눈 아래에 집중할 것입니다. 그런 다음 얼굴 전체에 파운데이션 레이어를 바를 것입니다. 좀 더 coverage가 필요한 부분에 몇 방울만 떨어뜨릴 것입니다. 먼저 손가락으로 블렌딩한 다음 손으로 얼굴을 눌러 베이스를 고정합니다. 엘사의 눈썹처럼 내 것만큼 어둡지 않다. 미백에는 좋지 않지만 눈썹을 밝게 하는 데는 좋은 프라이머를 발라서 밝게 해줄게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위아래로 넘기고 완전히 덮을 것입니다. 그런 다음 눈썹을 덮고 나면 약간 노란색을 띤 잿빛 갈색으로 눈썹을 채울 것입니다. 이제 뺨으로 조금 다른 것을 합시다. 우리는 산호색 그늘로 시작하여 볼의 사과에 유지한 다음 광대뼈를 따라 블렌딩합니다. 그런 다음 핑크톤으로 뺨의 사과를 강조 표시하여 그라데이션과 블러셔를 만듭니다. 눈가리개를 계속하기 전에 립밤을 바르고 스며들고 눈가에 Makeup을 해볼게요. 먼저 눈꺼풀의 입문서인 요제어로 갑니다. 그런 다음 밝은 갈색을 사용하여 주름, 특히 눈 안쪽 모서리와 눈썹 끝 부분에 블렌딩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눈을 만들 것이고 조금 더 열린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동시에 그들을 약간 겁나게 보이게 하세요. 엘사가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려는 것은 그것을 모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눈썹 아치 아래에 밝은 색을 사용하겠습니다. 눈 안쪽 구석에 복숭아 색을 발라 블렌딩합니다. 아이섀도우는 몇 가지 색상을 섞어보겠습니다. 눈꺼풀은 핑크와 자두를 사용해서 브라운과 섞어줄 거예요.
자, 이제 눈에 잘 어울리는 블러셔를 사용하겠습니다. 또한 반짝임이 너무 많지 않고 약간 반짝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눈꺼풀 중앙과 나머지 눈에 블러셔를 바를 것입니다. 이제 눈꺼풀 가장자리에 가능한 한 속눈썹에 가깝게 짙은 보라색을 사용할 것입니다. 바깥쪽 모서리를 가볍게 눌러 흐리게 합니다. 그런 다음 블랙 아이 섀도우를 사용하고 가능한 한 속눈썹에 가깝게 유지합니다. 이제 윤곽선을 그릴 것입니다. 브러쉬의 남은 부분을 사용하여 바깥쪽 모서리를 조금 더 두껍게 만들고 아래쪽 속눈썹을 통해 실행합니다. 특히 눈의 바깥쪽 모서리에서 블렌딩합니다. 흘수선은 복숭아 같은 아이 펜슬로 부드럽게 swipe합니다. 이렇게 하면 눈이 좀 더 열려 보이게 됩니다. 이제 눈의 바깥쪽 모서리에서 진정한 모습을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간의 인조 속눈썹을 잘라서 바깥쪽 모서리에 놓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두 번째 속눈썹을 사용하고 그 위에 겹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에게 아주 멋진 바람 효과를 줄 것이고 눈의 바깥쪽 모서리도 두껍게 될 것입니다. 완료되면 검은색 마스카라를 아래쪽 속눈썹과 위쪽 속눈썹에 사용합니다. 입술을 마무리하려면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엘사는 일종의 매우 강한 자홍색을 입지만 가운데는 더 어둡기 때문입니다. 이 색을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그런 다음 모든 라인을 정리하고 모두 깔끔하게 만들어두면 훨씬 더 진한 빨간색을 취해 입술 중앙에 바로 발라줍니다. 입술 바깥쪽에 손가락을 대고 잘 섞어줄게요. 하지만 너무 깔끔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엘사는 입술의 바깥쪽으로 약간의 그라데이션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가락으로 모든 것을 아주 가볍게 섞습니다. 그리고 그게 끝났습니다.